네, 안녕하세요. 지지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마인크래프트 1.0.4.0을 다운로드하여 했습니다. 여기에 추가된 기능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다운로드 방법은 바로 전시판을 구입했고요. 아, 돈 진짜 많이 들었어요. 아, 진짜. 아무튼간에 해보도록 하죠. 네, 즉 추가된 걸 확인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추가된 것은 바로 주민과 그거 물품 교환을 할 수 있다는 게 추가되어 있습니다. 주민들 위해서 한번 가했죠. 입니다. 저는 막을 없었는데 여기 주민이 있잖아요. 교환이 됩니다. 그다음에 나머지 이거 방금 떴죠. 여기 있다. 이렇게 교환이 가능한 에메랄드입니다. 참고로 에메랄드 한번 준비해 볼게요. 자, 에메랄드 준비하고요. 지금 에메랄드 이 정도 주고, 네, 이제 에메랄드 그런 걸 주민을 바꿔주는 거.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미 떠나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바이. 자, 이렇게 추가됐고요. 추가된 블럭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저 스킨 바뀌었습니다. 곤도이 엉기 없고 추가된 거는 생각보다 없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저번 시간에 드래곤 블 스킨 방법 하네요. 네, 그거 알려드렸죠? 추가된 게 없는디. 그래, 참고로 그냥 제가 TV 만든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TV 준비물, 아무 블럭이나, 그 다음, 나무 커튼, 이게 나무 커튼 설치니까. 어떻게 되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자, 해봐. 이렇게 해보자. 이게 TV예요, 이제. 깍깍깍깍깍. 아무튼 마인크래프트 1.0.4.0 해볼거 주민 교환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네. 참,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더 해주시고, 그럼 bye. Bye bye bye. GTA 5 진행 안 할 거임. 크크크, 바이. 바이.